여러분 안녕하세요. 데아타로의 데아입니다. 헤어진 여자친구 때문에 속앓이 하고 계시는 분들 계실 수 있죠. 자, 오늘은 그런 분들 재회운 한번 봐볼게요. 재회를 원하시는 상대방이 있으시면 그분을 생각하면서 제가 카드를 뽑을 동안 함께 저에게 주파수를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먼저 카드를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카드 선택을 마쳤고요. 자, 제가 네 더미에 카드를 뽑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카드 선택해서 그 카드의 리딩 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순서대로 1번, 2번, 3번, 4번 카드입니다. 1번, 2번, 3번, 4번. 자, 여러분들 카드 선택할 수 있게 <clears throat> 3초 정도의 시간 드릴게요. 선택을 마치셨나요?
7번 컵 카드, <clears throat> Page of Wands, 10번 Wands, <clears throat> 8번 칼 카드. 네, 자, 이렇게 나왔어요. 리딩 해볼게요. <clears throat> 헤어지신 분에 대한 생각이 많으세요. 우리 첫 번째 카드 뽑으신 여러분들은 헤어지신 남자친구, 여자친구에 대해서 정말 많은 생각들을, 공상에 가까운 생각들을 하고 계세요. 잘 먹고 잘 사나, 딴 여자, 딴 남자친구가 생겼나, 뭐 내 생각은 하나, 뭐 하나부터 열까지 이분에 대해서 온통 생각이 집중돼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그런데 나의 카드, 두 번째 카드는 Page of Wands. 자, 이 카드는 소년의 Wands 카드예요. 그래서 소년이 Wands 막대기를 보면서 굉장히 호기심 어린 눈으로 이걸 바라보고 있어요. 막대기에서 풀잎이 나고 있죠. 뭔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내 열정이 다시 살아나고 내가 뭔가에 호기심을 갖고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의미의, 아주 새 출발하는 그런 의미의 카드로 볼 수 있어요. 자, 세 번째 카드, 10번 Wands. 자, 이 10번 Wands는요, 이 사람이 Wands 10개를 꽉 끌어안고 지금 저기 보이는 이 집, 이 집을 향해서 막 가고 있어요. 근데 너무나 부담스럽고 너무나 이게 많으니까 앞을 못 봐요. 그냥 고개를 축 쳐박고 한 걸음 한 걸음 힘들게 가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상황, 지금 헤어지신 상대방 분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굉장히 많은 부담감과 <clears throat> 심적인 부담을 많이 느끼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clears throat> 그런데 어떤 하나의 시작, 새로운 시작이 이제 될 거다. 앞으로 가까운 미래에 새로운 시작의 어떤 기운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마지막 카드는 8번 칼 카드예요. 자, 이 여자분 칼에 둘러싸여 있어요. 그죠? 그리고 몸이 묶여져 있고 눈을 가리고 있어요. 자, 근데 이거는 누가 날 이렇게 가둬놓은 게 아니에요. 내가 나 스스로를 이렇게 묶어놓고 눈을 보지 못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주의해서 봐야 될 카드가 이 10번 Wands와 8번 소드 카드예요.
여러분들에게 분명 새로운 기회가 옵니다. 자, 헤어지신 분과의 재회의 운은 어떠냐? 그러면 재회하기는 어렵다. 다만 내가 재회를 바라는 건지 아니면 내가 그냥 못 잊어서 계속 거기에 매몰돼 있는 건지 이거를 정확히 구분하셔야 돼요. 그리고 거기서부터 벗어나야 하는데 벗어날 기회가 옵니다. 그러니까 나 스스로가 나를 속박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이제 탈출해라. 헤어진 분을 <clears throat> 기다리거나 헤어진 분한테 너무 관심 갖거나 그러지 마세요. 이게 다 여러분들의 짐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인연이 머지않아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좀 정신을, 마음을 좀 깨끗하게 비워놓고 이렇게 좀 정화하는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 카드 뽑으신 여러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제 리딩에 힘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 카드 뽑으신 여러분들 카드 볼게요. Knight of Pentacle 나왔고요. 6번 펜타클 나왔어요. 10번 컵 카드 나왔고요. 9번 소드 카드가 나왔네요. 이게 뭘까요? 여러분들, 이 카드는 Pentacle, Knight of Pentacle 카드고요. 일명 우리가 흑기사 카드라고 해요. 좋은 소식이 온다. 좋은 기회가 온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거, 지금 내가 머릿속에서 바라고 있거나 기다리고 있는 그것, 그게 나한테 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재회운을 보는 거니까 재회를 기다리시는 분들이겠죠. 그래서 재회 소식 올 수 있다. 그리고 다만 이게 6번 펜타클은요.
세 명의 사람이 있고요. 그죠? 저울이 있어요. 이 사람이 여기에 돈을 달아서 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있어요. 결국은 나에게 어떤 소식이 오겠지만, 재회운의 소식이 오겠지만 내가 냉정해질 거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내가 무조건 좋다는 마음만 갖고 그렇게 무조건 상대방을 환대하는 게 아니라 그 상황, 왜 지금 이 시점에 나에게 다시 연락이 오고 나를 왜 다시 찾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내가 좀 냉정하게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가 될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 카드 10번 컵 카드예요. 이 카드는 카드로만 봤을 때는 뭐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카드죠. 그죠? 분위기 좋고요. 한 단란한 가족의 모습입니다. 엄마 아빠에게 평화롭고 진짜 하늘에 떠있는 컵 10개에서 진짜 행복함이라는 에너지가 마구마구 이렇게 땅에 내려지는 듯한 그런 카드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이 재회를 기다리시는 상황이잖아요. 이 연락이 오고 상대방으로부터 소식이 와서 아주 좋아. 아주 좋고 즐겁기는 해. 너무 순간적이지만 행복해요. 그런데 내가 왜 생각지도 못하게 냉정해지고 있는지 이 부분이 좀 여러분들한테 좀 당혹스러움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그래서 9번 칼카드. 자, 9번 칼카드는요. 벽에 이렇게 칼이 9개가 꽂혀 걸려 있고요. 나는 머리를 감싸쥐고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카드는 내가 진짜 안 해도 될 고민까지 막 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고민을 하고 있을까라고 생각할 때 지금 제가 카드를 보기에는 재회하는 이 기회가 왔는데 이 기회를 내가 받아들일까 받아들이지 말까, 이거에 대한 고민이 아닐까 싶습니다. 상대방에 대한 어떤 의혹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죠? 못 믿어옴 같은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앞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헤어졌는데 나한테 다시 오는 이유가 뭘까? 뭐 여러 가지를 생각하면서 자꾸 저울을 들고 계산을 하시는 거죠. 근데 여러분, 재회 자체는 분명히 있을 수 있다. 그런데 내가 너무너무 지금 생각이 많다. 그리고 그 재회의 소식 자체가 나한테는 굉장히 기쁘고 행복한 소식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여러분들은 이 재회에 대해서 좀 심사숙고해 볼 필요가 있어요. 나에게 고민이 되는 어떤 고민거리가 되고 있잖아요, 현재. 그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떤 마음으로 나에게 다시 연락을 하고 다시 이렇게 오는 건지, 다가오는 이유에 대해서 좀 잘 간파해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두 번 똑같은 아픔이나 똑같은 실패나 이런 것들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내가 좀 심사숙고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이거는 사실 쓸데없는 생각으로 많이 저희가 좀 카드 보는데 어쩌면 지금 여러분들에게는 필요한 카드일 수 있어요. 쓸데없는 생각일지라도 좀 진지하게 한번 심사숙고 해보는 것도 지금 시점에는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우리 여러분들 두 번째 카드 뽑으신 여러분들 재회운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저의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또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세 번째 카드 뽑으신 여러분들, 자, 카드 리딩 할게요. 저지먼트 카드가 나왔어요. 자, Knight of Sword. World가 나왔네요. 월드. 여러분들 이게 뭔가요? <clears throat> 4번 칼카드. 자, 여러분들, 기가 막힌 세기의 연애를 하셨던 분들인가요? <laughs> 세 번째 카드 뽑으신 분들은 굉장한 카드들이 많이 나왔어요. 일단 저지먼트는요, 부활, 재생, 심판 이런 굉장한 의미를 갖고 있는 카드예요. 나팔소리에 죽은 자와 산자 모두가 이렇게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하늘의 운으로 보는 카드예요. 그래서 사람이 뭘 어떻게 하겠다라고 하는 사람의 의지보다는 하늘에서 주어지는 어떤 기회나 운이라고 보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clears throat> 두 번째 카드는 Knight of Sword. 자, 백마탄 기사 카드죠. 이 사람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앞을 향해 막 질주하고 있어요. 자, 우리 여러분들이 그 헤어지신 상대방 분을 향해서 빠른 속도로 질주를 하는 건지 아니면 그 사람이 나를 향해 빠르게 질주해 오는 건지 그거는 알 수가 없어요. 그거는 왜냐하면 하늘의 운이라서 내가 어떻게 하고 말고가 없거든요. 상황이 그렇게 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카드가 월드예요. 월드. 이 카드는 진짜 하나의 세계가 완성되고 종결되는 카드입니다. 저희가 타로 카드를 이렇게 뽑아볼 때 이 월드 카드는 사실은 잘 안 나와요. 이게 거의 뭐 종결의 의미고요. 세상에 내가 살아왔던 세상의 문을 마감하고 다른 세상으로 한 발짝 넘어가는 거, 단계가 업그레이드 된 카드거든요. 그리고 20번 심판카드와 21번 월드카드는 나란히 있는 카드예요. 그래서 심판카드와 월드카드가 함께 나왔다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의 재회 자체는 숙명에 가까운 어떤 <clears throat> 안타깝게 헤어지신 분들이 이 세 번째 카드를 뽑지 않았을까. 정말 마지못해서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헤어지신 분들의 그런 히스토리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 카드는 4번 칼 카드예요. 자, 이 카드는요, 지금 여기서 보면 굉장히 뭔가 이렇게 흥미진진하거든요. 이 카드의 흐름 자체가, 에너지의 흐름 자체가 진짜 부활하고 진짜 전속력으로 질주해서 오고 그리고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는 어떤 극적인 어떤 단계의 카드인데 좀 쉬어라. 이게 쉼의 에너지거든요. 4번 소드는 이 사람이 자고 있는 거예요. 영의 에너지거든요. 그래서 아주 정적인 카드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 이제 여러분들의 재회가 이루어지는 이 시점에 <clears throat> 뭔가 쉼이 필요하다, 쉼의 에너지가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 저지먼트 카드와 월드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시기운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이 언제 재회를 하게 될까? 이거에 대해서 시기운을 월 단위로 한번 볼게요. 6월이니까요. 6월부터 5장의 카드를 뽑았습니다. 네, 볼게요. <clears throat> 6월, 7월, 8월, 9월, 10월. 야, 여러분들 지금 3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정말 재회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그런 이벤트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6, 7, 8, 9, 10 다 좋아요. 지금 여기서 그다지 나쁜 건 없는데 그래도 가장 근소한 정말 저기는 좋은 운, 재회 운의 가장 좋은 시기는 7월과 8월, 그다음에 10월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7월, 8월, 그 다음에 10월 요때 여러분들한테 정말 좋은 소식이 들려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3번 카드 뽑으신 여러분들은 정말 아주 <laughs> 좋은 카드들이 많이 나와서 <clears throat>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꼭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마치겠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카드 뽑으신 여러분들 보겠습니다. Magician, 1번 Magician, 그리고 Page of Sword. 아, 연인 카드가 나왔고요. 타워 카드가 나왔어요. <clears throat> 여기도 참 <laughs> 우리 네 번째 카드 뽑으신 분들은 굉장히 좀 이렇게 순수하시고 좀 뭐라 그럴까, 귀엽고 좀 발랄하고 이러신 분들 같아요. 재치 있고 그리고 아이디어가 되게 좋아서 좀 깜찍하신 이런 분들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의 짝꿍은 자, Magician. 여러분들이 헤어지신 그 상대방 능력자이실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자, Magician 카드는요. 불, 물, 그 다음에 흙, 그리고 바람, 이 네 가지 원소를 책상 위에 놓고 지금 이 사람이 마법을 쓰고 있죠. 마법사 카드거든요. 그래서 뭐 직장인이라면 굉장히 유능하고 좀 팔방미인일 것 같고요. 뭐 사업을 한다고 해도 좀 아주 긍정적으로 잘 되시는 분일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이제 상대방이 그런 분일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되게 재기발랄하고 또 깜찍하고 귀여우신 분들일 것 같아요. 뭐 아이디어도 좋고. 그런데 세 번째 카드는 연인 카드예요. 뭐 연인 카드가 나왔으면 <clears throat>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길게 할 필요가 없는 카드죠. 그죠? 새로운 연인 카드라고 보여져요. 근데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의 어떤 재회운에서의 연인 카드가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재회보다는 새로운 인연이 생길 것 같다라는 의미로 보여지는 카드들입니다. 여러분들의 어떤 새롭게 만나게 될 어떤 그런 그분의 스타일일 수 있어요. 이 매지션 카드가 어떤 분을 생각하면서 이 카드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분명히 계시는 분일 거고요. 우리 여러분들한테 새로운 기회나 새로운 인연이 온다라는 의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연인 카드는 말 그대로 좋은 이제 짝꿍이 되어가는 모습으로 이제 카드를 볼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석할 수 있고, 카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지나간 어떤 재회에 대한 어떤 그런 기운보다는 앞으로의 어떤 새로운 인연에 대한 기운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카드가 타워 카드거든요. <clears throat> 타워 카드는 그동안 내가 해왔던 것들이 완전히 뒤바뀌는, 정말 판세가 바뀌는 카드예요. 그래서 뭐 찌질하게 일했던 사람이 타워 카드를 만나면 완전히 뒤바뀌어서 정말 멋진 그런 사람으로 바뀔 수도 있고요. 안 좋았던 상황이 뒤집어져서 나에게 정말 유리한 그런 상황으로 바뀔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재회운을 봤을 때 이 지금 네 번째 카드 뽑으신 분들은 괜찮은, 정말 정말 괜찮은 남자나 여자분이 다시 내 앞에 나타나고 내가 그 사람과 새롭게 시작하는, 지금 Page of Sword는 새로운 시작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깜찍 발랄하신 좀 귀여운 아주 아이디어도 좋으신 우리 네 번째 카드 뽑으신 분들에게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타워 카드는 하늘의 운이거든요. 그래서 언제 내게 이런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까? 한번 시기운을 볼게요.
월 단위로, 시기는 월 단위로 뽑았고요. 5장의 카드를 뽑았습니다. 6월, 7월, 8월, 9월, 10월. 6월 좋고요. 그 다음에 7월도 좋아요. 9월, 10월 이런데요. 가장 좋은 시기는 아무래도 6월, 7월, 가장 좋은 시기 말할 것도 없이 6월, 7월, 9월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그 시기에 나타나는 어떤 인물, 네, 그분을 좀 주의 깊게 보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재회운은 사실은 꽝이었지만 여러분들한테 어떤 새로운 인연, 새로운 기회, 새로운 사람이 오는 그런 좋은 흐름의 리딩이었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리라 믿습니다. 네, 4번 카드 뽑으신 여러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하고요. 예, 오늘 제 리딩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연애 앞이 반짝반짝 빛나기를 제가 기도를 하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